시간 관리를 하면서 시간 창조라는 단어 타이틀을 썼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창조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두 가지 핵심 원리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요, 제가 그 시간 관리 공부를 하면서 한 사, 오 년 동안 책을 한 스무 권 정도 읽었고요. 그 중에 한 네다섯 권이 저의 씨앗 도서가 됐는데 그 책들이 핵심적으로 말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제가 한 시간 정도 강의하는 동안 다른 내용들을 다 기억 안 나면 잊어버리셔도 돼요. 다만 이 두 가지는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 관리를 함에 있어서 도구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 핵심 원리를 내가 얼마나 내재화 시켰느냐, 내 스스로 내 몸에 시스템화 했느냐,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공개할게요. 첫 번째, 목표 설정. 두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시간 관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이거예요. 자, 나는 시간을 관리했는데 지금까지 목표 설정, 목표가 없었고 우선순위가 없었다? 그는 시간 관리한 게 아니에요. 시간 관리하는 척한 거지. 자세히 자신 한번 들여다보세요. 분명히 시간 관리하지만 할수록 바빴을 거예요. 왜? 시간 관리하시는 분들이 되게 이게 오류가 뭐냐면 되게 많은 일을 해내는 게 시간 관리를 잘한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많은 일을 해내는 게 시간 관리를 잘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나한테 필요한 일을 해내는 일, 필요 없는 일을 빼낼 수 있는 거, 이게 정말 시간 관리를 잘하는 거거든요. 그 핵심이 두 가지가 뭐라고요? 목표 설정, 우선순위 세트입니다. 왜냐하면 우선순위를 설정하려면 목표가 있어야 돼요. 목표가 있어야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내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뭘 해야 되겠다가 나와요. 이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 자, 벤저민 프랭클린이요. 시간 관리에 있어서 아주 역사적인 분이죠. 프랭클린 플래너 많이 들어보셨나요? 우리 회원님들. 그 프랭클린 플래너가 벤저민 프랭클린이 이백 년 전에 들고 다녔던 손노트 있죠. 이렇게 손노트, 시간 관리학에서 썼던 손노트에서 시작된 게 프랭클린 플래너거든요. 이 벤저민 프랭클린이 시간에 대해서 이렇게 명언을 남기셨습니다. 인생에 있어서 최대의 사치는 어떤 일을 하기 위해 충분한 시간을 갖는다는 것이다. 즉 휴식하기 위해서, 숙고하기 위해서, 뭔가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시간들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갖는다는 사치를 허용받고 싶다면, 허, 보이시나요? 자신이 휴식하기 위해서, 숙고하기 위해서, 뭔가 이루기 위해서 이러한 시간들을 충분히 시간을 내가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사치래요. 이 사치를 허용받고 싶다면 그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다. 그것은 시간을 충분히 들여 생각하고 사물의 중요도에 따라 계획을 세우는 일이다. 당신이 하고 싶은 모든 것에 계획을 세워라. 가장 하고 싶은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부여하라. 자, 여기서 당신이 하고 싶은 모든 것에 계획을 세워라가 당신이 하고 싶은 모든 일을 다 하라가 아니에요. 당신이 하고 싶은 모든 것, 그 중에서 가장 하고 싶은 일, 목표 설정, 가장 많은 시간을 부여하는 게 우선순위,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시간 관리에 있어서 역사적인 분 벤저민 프랭클린이 지금 이백 년 뒤에 현대인에게 던지는 조언입니다. 뭐예요? 가장 하고 싶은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부여하라. 그런데 자, 사람은 누구나 이십사 시간이 주어졌어요. 뭐 어떤 오바마라고 해서 뭐 이십육 시간을 사는 건 아니잖아요. 누구나 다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을 사는데 내가 하고 싶은 일에 가장 많은 시간을 부여할 수 있는 이 사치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 가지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오늘 공유할게요. 첫째, 시간 창조, 창조의 삼 요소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고요. 첫 번째 우선순위입니다. 이거는 뭐 두 번, 세 번 말해도 중요해요. 뭐 진짜 정말 중요해요. 우선순위 첫 번째, 그 다음 time block, 세 번째 피드백. 아마 좀 책을 읽으셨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단어가 낯설진 않으실 겁니다. 우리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단어일 텐데 제가 이 세 가지 단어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게 그런데 쉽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저도 코칭을 해보면 어, 저는 목표가 명확하진 않지만 어렴풋이는 있는데 그 목표를 가지고 우선순위를 못 정하겠어요. 저도 공감해요. 사실 저도 우선순위 정하는 거 많이 이렇게 바꿔요. 제일 처음 정해놓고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하다 보면 또 다른 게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누구나 다 그런 시행착오 겪습니다. 그런데 우선순위가 정말 중요하게도 불구하고 중요한 이거를 명확하게 소개한 책이 잘 없어요. 우선순위 이렇게 결정해라 이렇게 강의하는 강사들도 잘 없어요. 그런데 제가 정말 반가운 책을 만났습니다. 그 책에 이렇게 소개를 해요. 우선순위 결정하는 법을 어떻게 소개를 하냐면 마음 목록표라는 걸 작성해보라고 소개를 하는데요. 제가 좀 안내해 드릴게요. 생각을 표면으로 드러낼 때 우리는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한대요. 자, 많은 분들이 어떤 뭐 글을 쓰거나 이렇게 할 때 어, 제가 생각이 정리가 안 돼서 글을 못 쓰겠어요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그 반대예요. 글을 쓰면서 생각이 정리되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왜 그런 거, 요즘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아침에 뭐 어떤 감사 얘기를 써라. 그다음 저녁에 자기 전에 자기 하루를 이렇게 해봐라. 그게 자기의 생각을 되게 많이 정리해 주는 게 되거든요, 사실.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중에 저는 아직 책은 많이 읽었는데 글은 못 쓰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글을 한번 써보기 시작하세요. 그럼 그때부터 생각이 정리가 되고요. 글이 써지기 시작해요. 자, 우리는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한다. 집중력을 소비하는 모든 선택에 대한 마음 목록표를 만들어야 된다. 그것이 삶에 대한 통제력을 회복하는 첫 번째 단계이다. 자, 쓰면서부터 뭐가 된다고요? 생각이 정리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마 그 생각이 정리되면서 뭡니까? 내 목표에 대한 우선순위가 결정이 될 거라고 저자는 확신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우선순위를 적는 이름을 뭐예요? 마음 목록표라고 이름. 자, 시간창조 삼 요소입니다. Time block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 이름을 들어봤을 텐데 이 어원에 대해서까지 생각해 보신 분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저는 책을 읽거나 어떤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단어의 개념이거든요. 그 단어의 뜻이에요.
어, 각 문화마다 가지고 있는 언어가 다르잖아요. 그리고 그 언어 안에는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언어의 의미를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느냐의 수준에 따라서 어휘력이 달라져요. 그리고 문장을 이해하는 능력이 달라져요. 그러면 책에 대해서 내가 그걸 소화하는 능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제가 아시는 어떤 분도 책을 정말 많이 읽으신 분인데 그분은 자신만의 국, 언어 사전을 가지고 다니세요. 언어 사전을 가지고 다니면서 그 자기가 알고 있었던 뜻과 다른 식으로 해석한 책을 만나면 그 뜻을 옆에 표시해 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휘력, 단어의 개념이 풍부해지는 게 곧 나의 어휘력이 풍부해지고요. 어휘력이 풍부해지면 내가 생각을 표현하는 능력도 되게 좋아지고 그 생각을 정리하는 능력도 되게 좋아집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time block이라는 단어에서 핵심은 블럭입니다. 이 블럭이라는 뜻이 뭐냐면 명사로는 단단한 사각형이라는 뜻이에요. 그다음 동사로는 뭐예요? 차단하다, 막아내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뭐 농구에서 블로킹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차단하다, 막아내다. 그래서 time block이라는 뜻은 최우선 과제 또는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에 네모 표시하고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만들어낸다. 이거 중요해요. 뭐예요? 명사로 단단한 사각형, 네모 표시하고요. 그 다음 동사로 뭐합니까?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만들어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나를 가장 행복하게 하는 일, 또는 내가 하고 싶은 일, 그 다음 최우선 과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우선순위 최고에 있는 일, 그 일에 대해서는 뭡니까? 먼저 time block을 하셔야 돼요. 시간 창조 삼 요소 마지막입니다. 피드백입니다. 피드백은 너무 중요한데 진짜 잘 안 하세요. <laughs> 이렇게, 이게 이렇게 중요한데 잘 안 하시는 이유가 뭔지를 좀 돌이켜보면 방법이 어려워서 방법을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은 방법을 제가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자, 어, 생각에 관한 생각. 혹시 뭔지 아시겠어요? 네, 한동안 되게 핫했죠. 학습법에 있어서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인데 이 메타인지가 활성화되면 어, 그래요. 자신이 무엇을 아는지 모르는지 구분하는 능력, 이걸 메타인지라고 합니다. 이 메타인지, 우리나라 말로는 초인지라고 하죠. 인지, 자신의 생각을 초월한 인지, 초인지라고 합니다. 이 메타인지가 활성화되면 자기 객관화 능력이 좋아져요. 자기 객관화 능력이 좋아지는데 이 자기 객관화 능력이 좋은 사람들이 어디에 도움을 받냐면 되게 이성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예요? 좀 전략적인 사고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객관화 능력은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정말 중요한데 그거를 훈련하기 위해서 뭐예요? 메타인지를 활성화시키면 좋은데 메타인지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그 중에 가장 탁월한 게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주간 플래너 그대로입니다. 주간 플래너에 제가 피드백 이 칸을 따로 만들어서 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좀 확대해서 보시면 피드백이 뭐 특별히 대단하게 어렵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요. 막 피드백하면 되게 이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막 되게 정량적인 어떤 텍스트 데이터를 통해서 몇 퍼센트 이루었고 몇 퍼센트 뭐 이거 뭐 필요해요. 일에 있어서. 그리고 저도 어떤 성과의 아웃풋을 어떤 도출할 때는 그 피드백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데일리로 내가 어떤 삶을 살았고 내 삶을 반추하고 자기 반성적 사고를 하기 위한 피드백은 굳이 그렇게 데이터 가지고 그렇게 정량적인 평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성적인 평가를 기준으로 기반으로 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보시면 웃고 있고 그냥 무표정하고 화났고 이런 이미지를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좀 직관적으로 자신의 하루를 좀 피드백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한눈에 딱 일주일을 봤을 때 보시면 월요일은 제가 좋았네요. 화요일, 수요일은 뭐 바빴나 봐요. 표시가 없어요. 목요일은 안 좋았어요. 근데 뭐 피드백도, 피드백 하기 싫을 만큼 기분이 안 좋았나 봐요. 그 다음 언제요? 금요일은 다시 기분이 좋은. 이런 게 하루 일주일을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표시를 넣었었는데요. 저는 어떤 내용을 적냐면 이런 걸 적어요. 나의 첫 번째 도전에도 용기가 필요했다. 미완성 블로그를 단톡방에 공유하는 거. 잘했어, 김지련. 오늘도 모르지만, 아, 아무도 모르지만 나는 오늘 나를 넘어섰다. 이런 걸 지극히 개인적인 거예요. 음, 피드백이 하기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자신의 감정에서부터 시작.